안녕하세요.
생각보다 엄청 큰 곳이었네요.
카메라가 이렇게 많죠.
아, 그러게요.
여기에 사장님 앉으시는 음.
그런 것 같아요. 눈을 어디에 둬야 될지 <laughs> 긴장도 좀 되고.
어, 어색하네요. 그 사장님을 뵙는다고 딱 맨 처음에 들었을 때 떨리진 않으셨어요? 저는 되게 떨렸거든요. 사실 오늘 잠도 잘 못 자고 왔는데.
저도 엄청 떨렸죠, 사실.
증권사에 사장님을 직접 마주한다는 게 익숙해지려고 네이버에서 사진도 좀 <laughs> 검색을 해보고.
그니까요.
막 사진 보면서 사장님께 질문할 거 연습도 한번 해보고 막 그랬었거든요.
여쭤보고 싶은 게 저는 좀 많아요. 왜 이렇게 사람을 안 뽑는지. <laughs> 취준생들이 아무래도 힘들다 보니까 해소할 수 있는 질문들을 많이 하고 또 좋은 답변 듣고 싶습니다.
어떠한 질문이 좀 궁금하신지.
또 아무래도 취준생 입장에서는 증권사라고 하면은 좀 딱딱한 이미지가 있으니까 안에서는 어떤지 여쭤보고 싶고.
혹시 뭐 어떤 직무를 희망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IB 쪽 희망을 하고 있는데 아이피오 쪽을 생각하고 있어요.
대학생 대표로서 사장님께 진짜 대학생으로서 궁금한 거 전부 다 물어보고 다른 대학생분들도 이렇게 저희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까 저희가 진짜 가려운 것을 다 긁어내가지고 미천을 한번 제가 <laughs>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나 뵈면은 준비한 질문들 최대한 많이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 슬기로운 코로나 생활을 위해서 나도 이걸 좀 하고 사진하고 실물하고 똑같아요?
실물이 더
<laughs> 감사합니다.
확실히 임원진이다 보니까 포스가 느껴졌던 것 같아요.
뭐 조직의 수장 같은 딱 그 느낌?
뭔가 아우라가 좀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어, 되게 인간적이실 것 같다?
선한 인상이라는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여러 사람을 대표해서 여러분들이 오셔서 이제 저한테 질문을 하시는 거잖아요. 서로 잘,
잘 부탁드립니다.
질문을 하면 답하면 되나요?
바로 이렇게.
바로, 바로 드리긴 그러니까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식사는 잘 하셨습니까?
증권회사에서 영업하다 보면 혼자 먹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아마 손님하고 먹든지 아니면 또 직원들하고 뭐 일하고 관련돼서 하든지 이렇게 할 텐데, 사장 되니까 가끔 혼자 먹을 때가 있어요. 사장이 의외로 외로운 직업이어서 <laughs> 밥 시간을 놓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혼자서 도시락 먹을 때도 있는데, 다행히 오늘은 도시락 아니고 다른 사람하고 같이 먹었습니다. 촬영을 많이 해보지는 않았는데 타이 안 매고 이렇게 편안하게 이야기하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다들 너무 경직돼 있는 것 같고 나도 경직돼 있는 것 같은데 편안하게 하고 뭐 해봅시다. 밥은 먹었고 또 무슨 질문이 있어요? <laughs>
커피도 드신, 드셨는지. <laughs>
아, 커피요. 사실은 제가 커피를 잘 안 마셔요. 내가 조절할 수 있으면 먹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어요. 그래도 아까 이거, 이거 뭐예요? 이 기계가 새로 왔다고 그래서 커피를 오랜만에 한번 먹었어요. 라떼 맛있던데? 라떼는 저런 게 없었는데 저건 괜찮더라고요. <laughs>
아, 트렌드를 쫓아가려고 하시는구나.
신세대시다.
되게 배려를 많이 해주신다. 오늘 이제 본사에 이렇게 딱 들어왔는데 인테리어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최근에 이렇게 새로 지으신 건지.
여기도 사실 사무공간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이 건물에 오롯이 금융지주하고 증권밖에 없어요. 그전에 이제 계열사들도 있었는데 이제 계열사들이 다른 데로 나가고 하면서 공간에 여유가 생겼고, 아무래도 요즘 뭐 언택트 시대고 그다음에 기업들이 정보라든지 이런 게 보안이 좀 더 철저해야 될 것 같고, 특히 저희처럼 고객의 정보를 많이 다루는 회사의 입장에서는 이 고객을 만나는 장소가 어떻게 보면 회사 내에 있는 것보다는 따로 이렇게 리셉션 룸을 좀 갖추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들이 있어서 어 직원들도 와서 좀 힐링하는 것도 일의 일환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회사가 조금 신경을 써서 바꿨어요. 그래서 사실 저도 여기 온 지 몇 번 안 돼요. <laughs> 마음에 들어요, 여기가?
너무 예뻐.
아, 정말 정말 좋습니다.
네. 네. 아니, 저희 직원들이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뭐 회사에 다른 회사가 또 있는 것 같다고.
질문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저희가 대학생들 대표로 채용 관련 질문도 드릴 거고, 이제 한국투자증권 회사에 대해 궁금한 질문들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혹시 마음의 준비는 되셨습니까? 이제. <laughs>
어, 저희 회사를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뭐 많았으면 좋겠고, 회사를 경영하는 입장에서 많이 채용했으면 좋겠고, 많이 채용한다는 이야기는 저희 회사가 그만큼 성장 가능성이 있고 앞으로 할 일이 많다는 거니까 많이 채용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또 이 면접을 보는 사람 입장에서 이 사람 뽑을 거냐 안 뽑을 거냐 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들어오면 우리 식구고, 만약에 못 들어오시더라도 저희 고객이 될 확률이 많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조심스러운 작업이고 열과 성을 다해서 면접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나하고 같이 일할 사람이 누굴까, 이런 궁금한 점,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을까, 아니면 같이 우리하고 호흡하게 되면 앞으로 뭐 어떻게 변화가 될까라는 그런 기대감, 이런 것들이 아마 그 여러분들하고 만나는 기쁨이자 뭐 어려움이자 뭐 이런 거겠죠. 네.
금융권의 지원자라면 이런 경험은 좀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경력은 좀 쌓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게 있을까요?
금융권 하면 대체로 이제 숫자로 뭐를 표현해야 되고 숫자로 뭘 나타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기업을 알든 산업을 알든 이게 모든 게 숫자로 표현이 되잖아요. 뭐 기업을 알려면 재무제표를 본다든지 감사보고서를 보려면, 보려고 한다 치면 이게 얼마를 벌었는지, 내가 자산이 얼마인지, 연구개발을 얼마를 했는지, 이런 게 다 어떻게 보면 숫자로 돈으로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기업을 보는 눈, 기업을 보는 방법, 그 다음에 산업을 보는 방법, 이런 것들을 어렵긴 하지만 숫자를 어떻게 볼까, 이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좀 고민하고 오면 분위기에 적응하기 훨씬 좋지 않을까요? 그 숫자 안에 녹아져 있는 의미 가르쳐 주려고 노력을 할 거고, 그걸 같이 이해하는 과정이 아마 직장 생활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너무 어렵게 이야기했습니까?
그럼 매년 이렇게 신입사원들을 채용을 하실 때마다 지원자들을 계속 보시는 거잖아요. 이런 거는 좀 더 준비를 해서 왔으면 좋겠다라든지 좀 아쉽다 하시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아쉽다 라는 것보다는 왜 이렇게까지 할까가 훨씬 더 많을 것 같은데요. 너무 정형화되어 있어요. 사실은 이 자기소개서를 보든 아니면 이야기하고 대화를 해보면 증권회사는 수없이 많은 다양한 사람들하고 대화도 해야 되고 그 사람들한테 컨설팅도 해야 되고, 그러면 획일성보다는 다양성을 많이 갖췄으면 좋겠거든요. 폭을 넓혀서 다양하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렇게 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피아노를 잘 치는 사람이 농구를 잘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피아노를 잘 치는 사람이 피아노를 잘 치는 거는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의외성, 다양성 이렇게 갖춰주고 오시면 어떨까라는
어떤 식으로 정형화되어 있는지 스펙도 막 너무 많고 막 이런 얘기를 해주셔서.
큰 꿈이죠, 사실은. 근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거는 아마 이게 나가면 뭐 한투 사장은 <laughs> 현실성이 없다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들어오시기 전에 학교에서 좀 다양한 걸 배웠으면 좋겠는데 너무 취직 뭐 이런 거에 뭐 오리엔트돼서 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아쉽다라고 생각돼요. 네.
면접에서 이제 대면을 하실 때도 그런 다양성을 위주로 어필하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회장님도 계시고 뭐 다른 임원들도 계실 테니까 각자 보는 포인트가 다를 거예요. 저는 일단 신입사원으로서 가져야 될 attitude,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열정을 가지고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적극성, 긍정, 이런 부분이 제일 필요하지, 이 그릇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지 채우는 거는 오셔서 채우실 거잖아요. 못 채우면 제가 채워줄 건데, 근데 그릇이 커야 많이 채우잖아요. 근데 그릇이 너무 작으면 채울 거리가 없는데, 회사 입장에서는 사람을 뽑는다는 건 투자인데, 투자를 했는데 이게 넘쳐나면 투자한 효과가 없잖아요. 그래서 투자를 할 수 있게 그릇이 크면 더 큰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그릇 사이즈다라는 거를 긍정적으로 열정적으로 그 면접 태도를 가지고 이야기를 어필을 하면 그거 이상 좋을 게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강조해 주셨던 좀 태도, 적극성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열정적인 태도를 중점적으로 보신다고 하셨는데 그런 반면에 면접에서 제발 이것만은 하지 마라 하는 그런 포인트가 따로 있을까요? <laughs>
이것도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 보는 건데 외워오시는 분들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이야기한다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대충 자기소개서에 있는 내용들을 조금 축약해서 말씀을 하시고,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가 또 질문을 하면 다른 말씀을 해주시면 좋은데 또 외워온 걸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서 뭐 나름 열심히 준비하신 거긴 한데 질문자가 물어보는 의도하고 다른 대답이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하면 외워서 오니까.
<laughs> 이런 거는 있는 것 같아요. 한국투자증권에 지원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 한국투자증권이 뭐 하는 회사인지는 좀 알고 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명확하게 뭔지 모르고 오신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내가 여기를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선배한테 좀 물어보기도 하고, 이런 게 다 적극적 attitude하고 관련된 거잖아요. 나는 이 회사 들어오고 싶은데 내가 이 회사에서 아무것도 몰라. 근데 어떤 기준으로 그 사람을 뽑아야 될까? 내가 피비를 하고 싶으면 지점도 한번 가보고 다른 회사 지점도 한번 가봐서 혹시 질문 나오면, 아, 내가 보기에 한투의 지점하고 다른 회사의 지점하고 이런 차이가 있더라. 여기는 이런 걸 파는데 여기는 이런 걸 팔더라. 그래서 왜 이렇게 팔아요? 라고 여쭸더니 이런 대답이 오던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거보다는 이게 더 나을 것 같다. 이것까지 해주면 그냥 바로 어서 오십시오 할 것 같아요. 그냥 그게 바로 적극성, 긍정, 열정, attitude 다 포함된 이야기입니다. 이번 면접 때는 다 또 지점 갔다 왔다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기억에 남을 만한 그 면접 지원자가 있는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 당황스럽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오셔서 마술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 어필한다라고 하는 게 사실은 목소리 큰다고 어필하는 게 아니잖아요. 높낮이, 간격, 그리고 음악에서 이야기하는 스타카토라 그러나요? 딱딱 찍어서 이야기하는 거, 내가 강조하고 싶은 거 또는 물 흐르듯이 이야기하는 거, 이런 것들을 조금 했으면 좋겠는데 시종일관 높은 톤으로 쭉 이야기하면 하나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제 입장에서. 열정이라고 하는 게 목소리 크다고 열정이 넘치는 건 아니잖아요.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떻게 살아왔고 내가 어떤 이러이러한 것들 때문에 앞으로 내 모습은 이런 모습일 거다. 고로 나는 이런 열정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논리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훨씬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혹시 면접에서 질문을 좀 집중적으로 많이 받게 되거나 그런 경우가 있으면 이거를 좋은 신호로 받아들여야 될지 아니면 나쁜 신호로 받아들여야 될지 궁금합니다.
그 질문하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 경우를 이야기하면 저는 주로 저희 식구가 될 사람이 궁금하거든요. 어, 내가 갖고 있는 생각하고 우리 새로운 식구가 될 사람이 생각하고 눈높이가 너무 다르든지 가야 될 방향성이 너무 다르면 이 친구는 아닌가 보다, 포기해야지. 근데 어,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비슷해? 어, 그럼 이건 어떨까? 이건 어떨까? 자꾸 질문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나중에 소문 나겠네. 질문 많이 받으면 합격이고 질문 안 받으면 떨어지고. 근데 또 반면에 몇 마디 질문하면 질문할 필요가 없는 분도 계세요. 아니, 첫눈에 반했는데 뭘 자꾸 질문을 해. <laughs> 어?
아,
첫눈에 반했으면 질문 안 하는 거지.
그때 그때 상황별로 이제 다르다.
그렇죠, 그렇죠.
비유가 확 이해가 근데
그러니까요.
어.
됐습니다.
좌절할 필요는 없겠네요.
아, 그럼요.
<laughs> 어, 그러면 이렇게 지원을 했다가 한번 떨어지시는 분들이 계실 거잖아요.
예, 예.
그런 분들이 다시 지원을 했을 때 불이익이나 이런 거는 없는지.
오, thank you잖아요. 아니, 한 번 채였다고 포기하고 가버리면 섭섭하잖아요. <laughs> 한 번 더 try 한다는데 대신 이런 거는 물어볼 것 같아요. 지난번에 왜 떨어졌다고 생각하느냐.
아, 그러면 다시 도전했는데 왜 떨어졌다고 생각하는 이유에 대해서 그러면 일 년 동안 뭘 준비하고 뭘 보강해 오셨느냐. 저 같으면 반드시 물어볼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마음에 들면 식구가 되는 거죠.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세요. 예, 예, 예.
재도전을 하셔서 되신 분들이 많이 계신 거예요.
취직하기가 쉽지 않은 세상이잖아요. 내가 가고자 하는 곳, 내가 꿈꾸고자 하는 곳에 대해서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열심히 노력해서 왔다 이러면 고맙죠. 어, 예.
어, 저희가 소위 말하는 정량적인 스펙이 정말 비슷한 막상막하인 지원자가 사장님 앞에 두 명이 있습니다. 딱 한 명만 선택해야 된다면 그 선택에 외모도 영향을 미치는지.
정말 똑똑하고 나하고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이 두 명이 있다. 그 중에 누구를 골라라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둘 다 뽑을 것 같은데? 오십 명 뽑는다, 백 명 뽑는다가 안정하고 공공명이라고 써졌잖아요. 그 이야기는요, 마음에 안 들면은 덜 뽑고 마음에 들면 이거 상관없이 많이 뽑겠다는 의미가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가지고 있는 거 외에 아우라도 나올 거고 본인이 쌓아온 내공에 의해서 더 아름다운 내면적인 게 나올 텐데 그게 진짜 사람의 아름다움이지.
어, 이제 증권사 지원자들에게 한투 와라, 한국투자증권만의 강점을 어필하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정일문이가 이게 증거가 될 것 같은데요? 어, 어.
어... <laughs>
어, 대한민국 최고 회사 중에 신입사원으로 들어와서 사장이 되는 회사, 누구나 사장이 될 수 있는 매력적인 회사 있어요? 제가 증거인데? 증인이고? 그거 이상 더 강점이 있어요? 본인이 열심히 잘하면 누구나 사장이 될 수 있는 민주주의와 자본주의가 제대로 녹아있는 회사다. 이게 최고의 강점인 것 같은데?
아, 멋있습니다.
아, 아.
<laughs> 소름이 돋았어요. 신입사원으로 들어와서 임원이 될 수 있다라는 그 한마디가 어, 한투를 다시 보게 되는 계기가 아니었나.
증권 리테일 업종을 이제 직무를 희망하고 있는데요. 비대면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그에 따라서 이제 영업점 축소가 되게 지금 어, 대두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국투자증권 피비는 혹시 티오가 줄어드는지, 그리고 한국투자증권 리테일이 이제 어떠한 방향으로 나아갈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리테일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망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Value가 added 돼서 어떤 걸 팔더라도 다 팔아낼 수 있는 능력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의 두 배 정도 투자할 수 있거든요. 그럼 저희 회사가 자기 자본이 오조면 십조 정도 투자할 수 있어요. 근데 저희가 투자하고 싶은 게 십조 넘어가면 투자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이걸 가져다가 팔아야 되잖아요. 그럼 이 리테일 망을 관리를 잘하면 제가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은 무한대가 되는 거잖아요. 리테일이 저는 그런 면에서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망을 어떻게 고도화 시킬 거냐. 그 서비스 체계를 두 개로 나눴죠. 매스 고객 또는 high net worth 고객을 대상으로 한 시스템 컨설팅.
매스를 대상으로 하는 거는 엠티에스나 에이치티에스로 더 보강해서 갈 거고요. 결국은 돈을 수수료를 많이 주는 고객은 대면을 통해서 깊이 있게 컨설팅 할 수밖에 없잖아요. 아시아에서 top 투에 들려면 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점을 포기하겠어요? 포기할 이유도 하나도 없고, 대신 고도화시킬 이유는 분명히 있는 거죠. PB 직원들을 교육을 더 좀 잘 시켜서 그들의 눈높이에 맞는 컨설팅을 해줄 수 있고, 그리고 국내 상품뿐만이 아니고 globally 상품을 팔 수 있는 그런 고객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가 결국은 승부겠죠.
과거에 인기가 많았던 리서치 애널리스트를 희망하는 학생입니다. 뭐 수익성이나 이런 거에 대한 기사도 많이 접하면서 걱정이 많이 되긴 하는데 혹시 한국투자증권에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향후에 인력 규모나 채용 규모가 줄어드는 것을 걱정해야 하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전 세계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근데 과거에 리서치 애널리스트들이 대부분이 그 이 퍼센트에 매달렸어요. 이미 우리의 고객들은 애플도 사고 중국 주식도 사고 여러 나라 주식을 사고 있잖아요. 근데 애널리스트는 계속 국내 주식만 이야기해요. 몸값이 올라가겠어, 떨어지겠어? 아니, 너무 당연한 건데 스스로 변하지는 못하고 그대로 있었으니까 그렇지. 리서치 애널리스트 입장에서는 변신이 돼서 아이비가 되는 거니까 커리어 패스가 훨씬 더 화려하고 할 수 있는 게 많아지겠죠. 그게 제대로 된다고 하면 주니어 시절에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리서치 알에이부터 시작해서 리서치를 하는 애널리스트들을 뽑지 않을 이유는 없잖아요. 답이 됐나?
네, 완전 <laughs> 도움이 됩니다.
<laughs>
어, 직접 투자를 하시고 계시는지 궁금하고 투자를 이렇게 시작해라 라고 조언해 주실 만한 게 있으신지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투자 안 할 리가 없죠. 네, 당연히 투자하고 있고요. 투자의 방법이 이제 뭐 주식을 직접 투자하는 것도 있고 간접 투자하는 펀드나 랩, 이티에프들 여러 가지 있을 텐데, 다른 사람이 대체할 수 없는 산업에서 일 등하고 있는 회사를 사십시오라고 계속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시장에 처음 접근하시는 분들은 소문에 사고 뭐 뉴스에 팔고 일희일비 하는 것보다는 십 년 후에 어떤 종목이 좋을까요? 좀 먼 훗날을 좀 내다보고 하는 것들이 어떨까 싶어요. 예.
사실 증권사, 금융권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취업생들 입장에서는 좀 딱딱하고 수직적인 계통의 회사다라고 인식이 많은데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진짜 좋은 회사를 만들고 싶어요. 근데 이 좋은 회사가 어떤 사람한테 좋은 회사여야 되느냐라는 부분에서는 저는 생각을 달리해요. 모두 다한테 좋은 회사냐? 글쎄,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 좋은 회사여야지, 놀기 좋은 회사면은 저는 그건 좋은 회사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퇴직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야 되잖아요. 내지는 장기 근속자가 적어야 되잖아요. 저희 회사가 한 십오 년 이상 다니는 장기 근속자가 팔백오십 명? 장기 근속자가 많다라는 이야기는 제가 봐서는 뭐 다닐 만한 회사인 것 같다. 한 회사에서 정년을 맞이한다. 이것도 참 대단한 이야기인 것 같고, 임원들도 되게 오래 다니거든요. 저도 지금 임원 생활이 이천사 년부터 했으니까 십육 년, 십칠 년 차죠. 그런 면에서 아마 좀 다른 회사가 조직 문화가 좀 다르지 않을까. 일할 때 제대로 일하고 놀 때 제대로 놀고, 이게 여러분들 세대한테도 훨씬 더 좋은 이야기 아니에요?
그만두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힘들었던 위기가 있으셨는지, 또 있으셨다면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한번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올해 우리 회사 삼십이 년째 다니고 있는데 아이비에서 한 이십칠 년? 그리고 리테일에서 삼 년? 그리고 이제 사장 이 년 그러는 것 같은데, 대부분 영업하고 사람 만나는 게 일이었는데 사람 만나는 게 그렇게 스트레스 받는 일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일이잖아요. 이 사람이 저한테 어떤 걸 요구를 하고 내가 어떤 거를 컨설팅을 했는데 그게 잘못돼서 내가 가서 수정하는 것도 내 몫이고, 또는 내가 잘해서 고객이 생각보다 높은 기대 수익을 올렸을 때도 어쨌든 저의 기쁨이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쁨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근데 반대로 매번 성공만 했던 건 아니잖아요. 하다 보면 뭐 실패도 있을 거고. 근데 그래서 사실은 긍정적인 마인드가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 사업 계획을 내가 컨설팅을 하고 어떤 거를 팔고 어떤 거를 합병을 하고 컨설팅을 해야 되겠다 하면 클라이언트들보다 issuer들보다도 제가 훨씬 더 고민을 많이 해야 그분들이 알아줄 거거든요. 근데 그 고민의 결과가 좋으면 기쁘고 나쁘면 슬프고 그러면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거든요. 결과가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인정하고 내가 뭐가 부족했는지 그걸 조금 더 리마인드 시키고 뭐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순간에 여기 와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취직하기가 사실 되게 어려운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업을 경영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야 되고, 또 사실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는 회사가 지속적으로 성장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지속적으로 성장해서 언제든지 환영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너무 취직을 위한 그 캠퍼스 생활 이런 거는 취직을 하고 나서 직장 생활하는데 힘들 수가 있어요. 인문학이라든지 다른 쪽으로도 좀 관심을 가져서 다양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곳이 사실은 이 증권회사이고, 컨설팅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그 부분이 되게 좋거든요. 책장사가 책을 팔러 가가지고 책 이야기 하는 거는 가장 하수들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취직해서 증권회사 명함 주면 받는 순간 이 사람이 나를 뭐, 뭐 때문에 나를 찾아러 왔구나라는 걸 다 아세요. 근데 거기에서 주식 이야기 할 필요 있어요? 저는 없다라고 봐요. 그럼 무슨 이야기 할 거예요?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거는 여러분들이 각자 숙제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어느 고객을 만나러 갔는데 저도 물론 만나러 가는 이유가 있죠. 하지만 다른 이야기를 하죠. 고수는 다른 이야기를 해서 그분이 물어볼 수 있게끔 유도를 하죠. 무슨 이야기를 할지 모르겠다라고 약간의 침묵이 흐를 때 자신 있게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다양성을 가지고 오시면 직장 생활은 정말 성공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하여튼 열심히 해서 꼭 우리 식구가 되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잘 조직된 개미굴 같은 느낌? 되게 열심히 다들 일하실 것 같았어요.
아, 너무 긴장이 풀려가지고 이제는 배고프고.
쉽게 접할 수 없는 분도 만나고 경험도 해보고 좋았던 하루 같습니다.